육 장 육십 절부터 이제 육 장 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아멘. 자, 육십 절 어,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보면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되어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따르던 어, 제자들 중에 이제 여럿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어, 이 말씀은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신관, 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세계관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여기서 제자라는 것은 이 열두 제자 말고 다른 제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어렵다는 것은 이 바로 받아들이기가 힘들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이 어, 그토록 어려웠을까? 받아들이기 힘들었을까? 예수님은 그 이유를, 그 이유를 알고 계셨습니다. 어, 한마디로 그것을 주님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이유는 한마디로 영적인 문제였습니다. 어, 육십일 절에 자, 어, 하반절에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아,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님께서 하신 이야기는 영적인 곳, 것, 곧 아, 하늘나라를 말하는 것이었죠. 아, 땅의 일이 머릿속에 온통 아, 가득 차 있던 사람들, 아, 예수를, 예수의 표적을 따르고 또 정치적인 메시아, 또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그러한 메시아로 여겼던 어떤 자신의 욕망을 이루고자 했던 예수를 통해서 어, 이 온통 어, 그렇게 어, 땅의 일로 가득 찼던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어, 다음에 가룟 유다를, 그 다음 절에 보면 다 가룟 유다를 예로 들었던 것, 들어, 어, 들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어, 돈을 쫓는 것으로 어, 드러난 이 육의 관심, 어, 그것이 예수를 팔아넘긴 이유였습니다. 육은 무익하니라 해서 요 육은 그런 거예요. 어, 육의 관심, 자신의 스승을 팔아넘긴, 예수를 팔아넘긴 뭐 때문에? 돈, 돈 때문에. 그것을 육, 육은 무익하니라라고 이야기하신 거죠. 아, 주님은 그것을 믿음 없음으로 또 설명했습니다. 육십사 절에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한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믿음 없음으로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그러니까 가룟 유다처럼 제자들도 자신들의 이 육적인 지식과 경험으로는 이 영적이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이나 또 예수님의 그 행위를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잠겨있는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도리어 말씀은 도리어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 곁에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정말 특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름없는 이 불신앙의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더더욱 이해할 수 없는 이유는 그것은 이 영적인 일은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의 역사가 없다면 말씀이 너희들에게 도리어 걸림돌이 된다라고 진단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노력으로는 결코 쉽게 영적인 일, 영적인 지식에 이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십오 절 보십시오.
아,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역사로 어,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아, 깨닫게 되는 것은 믿음은 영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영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자, 주님의 가르침은 인간적인 지식 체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 거기에 부딪힌 사람들은 이제 예수를 떠나기 시작합니다. 참 안타깝죠. 주님의 어떻게 보면 그 겉모습만 보고 주님을 이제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심지어 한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그만큼만 믿겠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믿는 그 믿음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는 믿음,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음? 자, 이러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은 열두 명의 핵심 제자들에게도 또 묻습니다. 육십칠 절 하반절, 너희도 가려느냐. 참 주님의 마음이 어떻을까요? 음? 자신을 한때는 따랐던 이 많은 사람들이 그 떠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핵심 열두 명의 제자들, 당신께서 친히 부르신 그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참 그 마음이 어땠을까? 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육체적이고 현세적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도 또 교회를 다니는 것, 교회를 다니는 것도 어, 사람들의 관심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어, 육체적인 축복, 세상이 이야기하는 축복, 형세적인 축복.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내게 필요한 것을 부어주시고 하시지만 어, 그것에만 관심이 있고 육적인 욕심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주님을 따릅니다. 예수님을 쫓아왔던 그 사람들처럼 영적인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관심은 세상적입니다. 더군다나 오늘날 예수님 다시, 당시보다 더 심각해 보이는 것이 참 문제입니다. 그때는 현상, 현, 현상적으로 주님을 떠났지만 지금은 그 옆에 남아서 예수님을 왜곡하고 또 예수님을 어, 새로운 형태의 예수의 그러한 신앙 양식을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완전히 인간적인 지식으로 해석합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경험적인 것을 해석해서 자신들의 특별한 경험만을 통해서 특별한 지식만, 자신들의 특별한 지식만이 옳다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초대교회 당시 이, 삼 세기경의 영지주의자들처럼 자신들만이 말씀에 대한 신령한 해석을 한다라고 주장하고 엉뚱한 구원론을 펴기도 합니다. 구원파가 그렇습니다. 또 스스로 자신을 메시아라고 주장하기도 하죠. 신천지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아주 어 그렇죠? 이 심각한 이 가능성들 어, 제자들에게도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도 가라느냐라고 물으신 거예요. 자, 그때 베드로가 매우 분명하고 매우 명확하고 매우 멋진 대답을 합니다. 자, 육십팔 절, 육십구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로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예. 참 베드로가 아, 뭐랄까요? 한 방이, 한 방이 있다고 그럴까요? 예. 어, 말씀은 정말 여러분 영적인 사건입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때 우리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지금 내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있다면 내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고 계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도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민감히 반응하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에, 여러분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질문 중 하나는 겉으로만 제자인지 아니면 정말 주님을 참되게 따라가는 제자인지에 대한 것이에요. 영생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아니냐, 그 주님의 겉모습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진정한 제자인지 겉으로만 제자인지가 확실히 구별되는 것입니다. 많은 거짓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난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께 확고한 신앙 고백을 드리고 영이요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믿음으로 선택하는 그러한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한복음 육 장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그 목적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여, 어, 특별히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노력도 아니요 나의 행위도 아니요, 행위도 아니요 오직 주님께서 먼저 베풀어 주신 은총이며 은혜인 것을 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믿음이 있어서 감사하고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늘 날마다 동행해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게 주어진 하루 속에 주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어, 참되게 주님을 쫓아갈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며 우리가 성령님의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그 뜻을 이루어드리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왜곡된 예수, 또 가짜 메시아, 또 자신이 어, 구원자라고 주장하며 그렇게 왜곡되이 복음을 어, 변형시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이단들, 또 특별히 거기서 빠진 많은 사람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온전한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온전한 참된 주님을 믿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 미혹하는 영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사탄과 마귀들을 깨트리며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안에 정말 말씀으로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채워주시옵시고 특별히 말씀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시고 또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깨달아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